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친구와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는 날이에요. 믿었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행동을 보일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평소 좋아했던 사람에게서 실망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에요. 투자나 일 처리에서 이익을 볼 수 있고 복잡한 문제도 해결될 것 같습니다. 당신의 움직임에 따라 재물도 움직이며 기분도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애정운은 당신과 상대방의 사랑이 이미 깊고 진정한 관계라면 결혼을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평생을 함께할 인연이라고 느낀다면 솔직하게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이슈 없이 조심스럽게 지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일에 손이 잘 안 잡히고 성취감이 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잠재적인 슬럼프에 빠질 수 있으니 이러한 시기를 지혜롭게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면 이익이 되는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권유와는 별개로 자신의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투자나 매매를 하기에 좋은 날이니 자신의 결정을 신뢰하세요. 애정운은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이런 때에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보여줌으로써 연애를 풍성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쉽게 웃을 수 있는 즐거운 날입니다. 목표한 일들이 예상보다 수월하게 이뤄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일과 자금 관리가 원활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 너무 과도한 압박감을 느끼지 않도록 페이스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계획에 따라 차근차근 진행하며 책임감을 느껴보세요. 애정운은 두 분의 애정과 믿음은 이미 정점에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어떤 점이든 장점으로 받아들여 사랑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가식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없으며 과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이며 기존에 하던 일의 방향을 바꾸는 것도 좋은 시기일 것입니다. 금전운은 운세가 좋은 오늘 투자와 매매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이익을 얻을 기회가 있고 지원과 인심도 얻을 수 있어요. 특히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복권 구입에도 좋은 날입니다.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어려움 없이 서로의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방은 당신에게 큰 보탬이 될 것이며 서로의 일이 잘 맞아 떨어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편안하게 서로의 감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여러 면에서 능력과 성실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는 보람찬 날이었다는 생각으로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큰 손해나 놓칠 투자 기회가 크게 보이지 않는 좋은 날이에요. 재물의 흐름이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으니 자신감을 느끼며 용기를 내보세요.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과 노력이 서로에게 돌아가는 하루입니다. 열린 마음과 노력으로 상대방과의 사랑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은 어떤 것을 먼저 처리해야 할지 결정하기 어려운 날이군요. 이럴 때는 일의 순서를 정하고 하나씩 해결해야 합니다. 무작정 달려들지 말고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구체적인 일정을 세워보세요. 금전운은 섣불리 판단하고 행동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때는 금전에 대한 지식과 신중한 행동이 필요해요. 이득과 손실을 잘 따져보세요. 로또를 사는 건 오늘은 자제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새로운 장소에서 사랑이 새롭게 보이는 날입니다. 사랑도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통해 사랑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세요. 늘 같은 모습으로 안주하지 말고 사랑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초반에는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끝나는 단계에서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어요. 처음은 좋지만 미묘한 실수나 갈등으로 인해 완성도가 높지 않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소비가 많아 잔액이 부족한 날이네요. 조금씩 지출이 늘면 스트레스가 더해질 수 있어요. 아껴 쓰는 습관을 기르고 돈을 사용할 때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이 복잡한 날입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은 충분하지만 원치 않는 사람으로 인해 내면적으로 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의 태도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사건이 당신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루는 바쁘겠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당신의 현실에 만족하는 대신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해요. 금전운은 당신이 계획 중인 투자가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게 찾아오는 행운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도 필요해요. 오늘은 경품이나 행운권에 당첨될 수 있는 날이니 로또를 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갈등의 시작은 너무 익숙해져서 편안한 느낌 때문이에요. 오늘은 당신의 연인을 위해 작은 선물이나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서로가 너무 익숙해져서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생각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의 해결에 많은 장애가 미치는 날이에요. 민첩한 태도가 필요해요. 생각지 못한 고대서의 문제나 구설수에 대비해야 해요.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핀잔을 듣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 인내심을 기르는 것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어려움 없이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날이에요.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어 경제적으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부수적인 수입도 가능한 때니 다른 투자처나 매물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새로운 경험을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기존의 장소나 일상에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취미나 장소에서 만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새로운 만남을 원하고 있다면 이런 변화가 필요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과의 조화와 깔끔한 마무리에도 만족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당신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로또를 사실 때에는 명당을 찾아가는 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머릿속을 비우고 현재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사랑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연인 사이라면 서로의 성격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합니다. 너무 일부에 치우치지 말고 전반적인 매력을 깊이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계획이 원대로 진행되고 경쟁 상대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날입니다. 이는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때로 소망을 이루기에 적합한 순간입니다. 가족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높은 하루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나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관심 있던 투자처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것이 행운을 더욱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연애운이 다소 이상한 기류를 띠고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에 미리 주의를 기울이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다툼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아니니 차분하게 대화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갈등의 여지가 많은 상황에서 좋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만 고집부리는 것보다 주변을 살피고 친구의 손길을 받아들이면 새로운 발전 가능성을 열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한다면 큰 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가졌던 소신을 가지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을 신뢰하고 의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은 이미 여러분에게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의심이 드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에게 실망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